근데 저는 그거는 좀 사치 같고요. 안녕 식구들, 개념있는 희애입니다. 자, 우리 오늘은요 옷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건데요. 제가 평소에 옷을 잘 입는다라는 얘기를 꽤 듣거든요. 근데 이게 제가 그냥 뭐 패션에 관심이 있어서라기보다는 저는 이것도 하나의 우리가 꼭 갖춰야 되는 필수 요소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신경을 쓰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옷에 대해서 왜 그렇게 신경을 쓰게 됐는지, 어떤 부분을 중점으로 생각을 하면서 옷을 갖춰 입는지 그런 것들을 같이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제가 옷을 잘 입게 된 거, 잘 갖춰 입어야 된다라고 생각한 영향은 완전 저희 엄마한테 물려받은 거예요. 왜 그러냐면 제가 어릴 때 사진들 다 보면은 저랑 여 나이 차이가 좀 나시는 분들은 모를 수도 있는데 아놀드 파머라는 <laughs> 브랜드 아시나요? 이런 제가 어릴 시절에 많이 입었던 브랜드들은 가격대는 조금 있으면서도 다 클래식한 디자인이었어요. 그래서 저는 솔직히 얘기하면 어릴 때 제가 이런 옷을 입는 게 좀 불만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요즘이야 뭐 디자이너 브랜드다, 뭐 스트리트 브랜드다, 뭐 용어들이 많이 붙었고 그런 종류들도 되게 많아졌지만 제가 뭐 초등학생, 중학생, 고등학생 때는 그냥 아예 백화점 브랜드들이 아닌 것들, 그런 것들은 그냥 아예 통칭해가지고 보세 옷 이렇게 많이 불렀어요. 공감하시는 분들 있으시죠? 그러니까 저는 어린 마음에 보세 옷을 입고 싶었거든요. 왜냐면 초등학생, 중학생 때 자기 용돈 모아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막 보세 옷을 사 입는 친구들이 어, 되게 멋있어 보이고 그 스타일 나도 저런 거 좀 한번 입어보고 싶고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제가 입는 거는 맨날 그러니까 요즘으로 치면은 막 빈폴 이런 스타일, 정말 다 단정한 옷 그런 것들만 저는 항상 입었었단 말이에요. 그게 불만이었는데 나중에 사진 지나고 봐도 제가 입었던 옷들, 그러니까 소위 얘기하는 클래식한 옷들은 뭐 전혀 유행도 안 타고 정말 그 나이든 어른의 지혜이었던 걸까요? 엄마가 입혀주셨던 옷들은 하나도 유행도 안 타고 오히려 제가 진짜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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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가끔 제가 용돈 모아가지고 몰래 사긴 했거든요. 근데 그런 옷들은 시간 지나고 보면은 그렇게 촌스러울 수가 없고, 그리고 여러분 그런 거 아시죠? 값비싼 옷이 무조건 좋다고 할 수는 없는데 보통 값비싼 옷들은 천이 좋아요. 그러니까 소위 얘기하는 질이 좋단 말이에요. 근데 그런 질이 좋은 옷들은 시간이 엄청 오래 지나도 뭐 십 년이 지나도 입을 수가 있는데 제가 어릴 때 그렇게 용돈 모아서 샀던 보세 옷들은 진짜 일 년도 채 못 입는 옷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거를 어릴 때는 불만인 요소였지만 나이가 들고 보니까 사람이 옷을 잘 갖춰 입는 거, 거기에서 조금 더 나아가지고 좋은 옷을 입는 거는 뭐 나를 아껴주는 방법이기도 하고 되게 중요한 요소구나라는 거를 한 살 한 살 먹으면서 좀 자연스럽게 터득을 했던 것 같아요.
여러분, 우리가 리즈 시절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보통의 사람들의 니즈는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이 많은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도 아, 요때는 내가 봐도 좀 <laughs> 괜찮았다 하는 그런 시기가 대부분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이거든요. 근데 왜 그런가 해서 봤더니 이게 저만 그런 게 아니고 주변 사람들이 다 비슷비슷한데 그게 이십 대 초반에는 아무래도 옷도 그렇고 또 여성분들은 화장도 그렇고 뭐 그리고 또 남성분들도 헤어스타일링도 그렇고 다들 경험이 부족하잖아요. 옷도 이제 엄마가 입혀주던 거나 많이 입어봤지 내 돈으로 내 손으로 사 입어본 경험치가 되게 적고 뭐 머리 스타일링이나 화장도 아직 한지가 되게 얼마 안 됐다 보니까 뭐 가령 여성분들의 화장이라 하면은 막 너무 진해. 이거는 무슨 가부키 화장인가 싶을 정도로 너무 하얘. 그리고 남성분들도 뭔가 머리 스타일 한번 도전해보려고 유튜브 같은 데서 봤다고 해서 그게 또 한 번만 바로 따라해져요. 엄청 어색하잖아요. 아, 이러고 내가 밖에 나가도 되나 이럴 정도가 되게 많았잖아요, 이십 대 초반에는. 근데 이십 대 후반, 삼십 대 초반쯤 되면은 옷도 그렇고 또 전반적인 스타일링에 대해서 나 스스로 경험치가 쌓였다 보니까 뭐 예를 들어서 아, 내 체형에는 이런 옷은 안 어울려. 그리고 나는 색깔로는 이런 게 좀 잘 어울려 라는 것들이 데이터가 쌓이다 보니까 우리가 보통 그 시기쯤 되면은 좀 예뻐지고 멋있어 보이고 옷도 잘 입게 되는 것 같아요. 저도 이십 대 초반에 옷만 해도 아우 막, 막 리본 막 많이 <laughs> 달고 있고 아우 좀 부담스러운 게 많거든요. 근데 제가 이제 시간이 가면서 느꼈어요. 아, 나는 너무 패턴이 화려한 옷들보다는 좀 클래식한 거, 꼭 스타일이 클래식한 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무늬가 좀 많지 않고 색깔도 뭐 오늘은 제가 조금 가을 느낌 나게 입기는 했지만 보통은 제 영상 많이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파스텔 톤을 많이 입어요. 제가 뭐 퍼스널 컬러를 받아보고 그거에 따라 결과를 따르고 이게 아니라요. 제 경험치가 쌓이고 제가 찍었던 사진들을 쭉 보고 특히나 저는 방송을 하는 사람이잖아요. 방송에 나왔던 장면들을 쭉 모니터링을 해보면은 채도가 되게 진한 색 있잖아요. 보라색, 빨강색 이런 거를 입으면 조금 아주머니 같더라고요. 근데 반면에 파스텔 톤, 뭐 어떤 색깔을 가리는 게 아니라 저는 채도가 좀 빠지면은 파란색 파스텔, 뭐 노란색 파스텔, 환한 색을 입으면 얼굴이 좀 살더라고요. 그래서 이십 대와 삼십 대의 차이를 물 가르듯이 가를 수는 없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확실히 나이가 들면 들수록 아웃핏에 대해서도 나 스스로가 가늠을 하는 그런 데이터가 쌓이다 보니까 점점 더 예뻐지고 옷을 좀 더 잘 입게 될 수밖에 없는 것 같다. 나에게 편한 거, 나를 위할 수 있는 옷, 나를 가장 잘 대변할 수 있는 옷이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스타일링에 대해서 고민이 있으시다면 저도 물론 막 옷을 뭐 스타일링을 전문적으로 해주는 사람은 아닙니다만 어, 내가 좀 닮고 싶어, 이 사람처럼 되고 싶어 하는 뭐 꼭 연예인이 아니더라도 뭐 되게 유명인들 있잖아요. 그런 사람들의 한 열 벌 정도만 쭉 나열을 해보는 거예요. 그러면 그 아이템들 중에서 내가 옷장에 갖고 있는 거 비슷한 거 뭐가 있을까 이렇게 대조를 해가면서 그 옷 중심으로 스타일링 해보는 연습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그런 아웃핏 갖춰 입는 것에 좋은 스타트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저는 좋은 옷을 입는 것뿐만 아니라 뭔가 돈을 쓸 때 그게 사치냐 혹은 나에 대한 투자냐 그거를 가리는 거는 내가 명확한 기준이 있냐 없냐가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. 무조건 명품을 사 입지 마라, 그거는 아니거든요. 저도 명품이 있어요. 있는데 어, 내가 그거를 소비하기까지 그 다른 좀 저가 브랜드들도 충분히 경험해본 다음에 뭐 명품이라든지 조금 고가라든지 그런 거를 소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아, 여기는 좀 돈을 써야 된다라고 하는 게 있는데 겨울 아우터 라고 생각합니다. 저도 이십 대 초반에는 그러니까 엄마가 사주는 옷 말고 내가 사입는 옷 기준에서 예쁜 거 있잖아요. 예를 들어 패딩도 막 다 검정색 다 흰색이잖아. 근데 나는 막 분홍색 입고 싶고 뭐 코트도 보라색 이런 거 입고 싶고 보세 옷을 내 돈으로 사 입었어, 겨울 아우터를. <gasps> 근데 여러분 무겁기만 더럽게 무겁고 진짜 안 따뜻한 거예요. 근데 이게 경험치가 좀 쌓이고 보니까 겨울 옷은 울이라든지 캐시미어라든지 좀 제값을 줘야 되는 이유가 있구나, 소재가 좋을수록 비쌀 수밖에 없는 거구나 라는 거를 좀 깨닫게 돼가지고 저는 특히나 브랜드를 떠나가지고 겨울 아우터에 대해서만큼은 돈을 좀 쓰는 편이고요. 이제는 소재도 좀 보고 아, 이 정도 소재는 이 정도 값은 치러야 되는 게 맞더라 라는 정보도 좀 갖추게 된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전부 다 사실은 다 데이터인 거죠. 드라마가 딱 하나 생각이 나는데요. 그 임수정 님이 나오는 더블유더블유더블유 검색어를 입력하세요라는 드라마가 있었어요. 근데 거기에서 임수정 님이 조금 임원급 되게 높은 사람으로 나오고 신입사원이랑 미팅을 나갔는데 상대방이 그 신입사원을 너무 막 무시를 한 거예요. 그래서 그런 불쾌한 경험을 하고 나서 신입사원의 그냥 에코백이랑 본인의 명품백이랑 바꿔줘요. 바꾸면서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. 가진 사람이면은 오히려 감춰야 되고 아직 갖추지 못한 사람일수록 좀 몸집을 부풀릴 줄 알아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거든요. 근데 저는 그게 어쩔 수 없는 특히나 대한민국의 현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가 다들 그러지 말아야 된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어쩔 수 없이 또 어떤 사람을 딱 봤을 때 그러니까 오랜 시간 본 사람이 아니라 뭐 처음 본다거나 몇 번 안 본 사람이라든지, 저는 강의를 되게 많이 다니거든요. 그러니까 저처럼 이렇게 처음 본 강사가 이렇게 강단에 섰어. 근데 그런 사람을 딱 봤을 때 우리 뭘 먼저 봐요? 그 사람의 내면을 본다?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그거 어떻게 가능해요, 여러분? 처음에는 외모라든지 아웃핏, 옷을 볼 수밖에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처음 봤을 때 그 첫인상을 가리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헤어스타일링, 화장, 옷, 겉모습이기 때문에 저는 어쨌든 이게 어, 상대방에 대한 예의를 갖추는 것이고 한 구성원으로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, 갖춰야 되는 필수 덕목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가 왜 의식주에서 의, 이게 왜 그 필수 요소 중에 하나 들어가 있겠어요? 조상님들이 괜히 그 의식주에서 의를 제일 앞에 넣어놓은 게 아니라니까요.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이에요. 뭐 예를 들어서 뭐 예전에 과거 시험 치고 나서도 합격하고 나면은 장원급제하고 나면은 허름한 옷에서 갑자기 막 이렇게 딱 비단 옷으로 바뀌잖아요. 근데 그것도 결국은 그 사람의 차림새, 지위, 상황 이런 것들을 다 드러내주기 위한 가장 빠르고도 효과적인 수단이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잘 갖춰 입는 게 브랜드 옷을 입고 꼭 그런 것뿐만 아니라 저는 최소한 깔끔하게 입는 거, 뭐 그냥 하다못해 흰 셔츠를 입어도 뭐 하나 묻어있지 않게 깨끗하게 세탁을 한 상태에서, 그리고 주름 최소한으로 다려 입을 수 있으면 제일 좋고요. 만약에 나는 뭐 자취하고 있어가지고 다려 입는 건 좀 힘들다 그러면은 뭐 요즘 쿠팡 같은 데서 그 뿌리는 다리미라고 해가지고 조금 뿌리면 구김 펴지는 그런 스프레이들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최소한 그 정도만 해도 깔끔하게 입어도 평타 이상은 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깔끔한 옷을 선택하고 그렇게 입는 게 결국 남에게 보여지는 것뿐만 아니라 나를 위한 것이라고도 생각을 해요. 내가 나를 갖춰주고 나를 위해주면요, 그렇게 갖추고 있는 사람은 남도 함부로 하지 못해요. 그래서 우리가 어, 나의 상황을 좀 더 잘 풀리게 하고 싶다면 옷 입는 것도 신경을 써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잘 갖춰 입는 거 더럽고 치사하지만 특히나 한국 사회에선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이렇게 옷에 대한 얘기를 해봤습니다. 강조드렸듯이 좋은 옷, 비싼 옷을 입는 게 아니고요. 나에게 잘 맞는 옷, 나를 위할 수 있는 옷을 선택하는 거, 그리고 그걸 선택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계속 축적해 가는 게 너무너무 중요할 것 같아요. 뭐 유행하는 옷, 아, 뭐 한두 벌 정도는 괜찮죠. 저는 일단 클래식한 옷부터 조금 주목을 해보고 나에게 뭐가 좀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나를 위하는 일일까 요걸 좀 생각을 해보시면 선택에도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이랬는데 막 댓글로 막 희님 옷 잘 못 입으시는데 이런 거 달리는 거 아니죠? <laughs> 어쩔 수 없지 뭐. 좀 더 연마하겠습니다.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